우리 모두에게는 잊고 싶은 과거의 순간들이 있다. 우리는 그걸 흑역사라 부른다. 나는 어릴 때부터 섹시하고 잘생겼기 때문에 흑역사라는 게 존재하지 않는다. 예전에 깡패의 홈그라운드에서 엄청난 보물을 발견했다. 모든 여자들의 판도라 상자. 버리고 싶지만 버릴 수 없는 그 물건. 바로 졸업 앨범. 저번 주 처갓집에 갔을 때 몰래 챙겨오는 걸 성공했다. 오늘 난 해수의 판도라 상자를 공개해보려고 한다. 왜냐면 내 눈에 너무 이쁘기 때문이다. <laughs> 모든 준비는 끝났다. 혹시 덜 처맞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걸며 해수가 좋아하는 회를 사들고 집으로 가보자.
섹시가이 왔다.
그리고 잠시 후 모습을 드러낸 오늘의 주인공.
너가 좋아하는 회를 내가 사왔다. 어떻니? 너가 좋아하는 연어랑 광어야. 아유, 아유, 정말. 아, 진짜 이쁘다 오늘.
잘못한 거 있어?
없어, 단 하나도.
누구 돈 빌려줬어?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이게 몇 인분이야?
이게 뭐 이 인분?
좀 도톰해서 괜찮을 것 같긴 하다.
응, 여보 두꺼운 거 좋아하잖아. <laughs> 맛있게 먹겠습니다. 음. 아, 나 궁금한 게 있는데, 너, 너의 흑역사가 있었어 혹시?
흑역사? 있지.
뭔데?
오빠를 처음 만난 순간부터 지금까지
너의 학창 시절은 어땠니?
되게 순하고 차감하고 착한 아이였지. 아니, 이렇게 다녔어.
너클 끼고 이렇게 항상 싸울 준비를 하고 이렇게.
아니.
야, 안 비켜? 팍팍 이렇게.
가방을 이렇게 잡고 이렇게 좀 이렇게 그지같이 생긴 애들이 어, 막 그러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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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혜수야, 찌찌 보여줘.
무서워. 막 이랬지.
그런 애들만 때린 거야?
아이씨.
그렇게?
<laughs>
맥주 좀 따라봐라. 주먹으로 윗니발 뽑히기 싫으면.
좋아려.
예, 형님. 따라 주십시오. 내 겨드랑이 냄새 한번 맡아줄래?
어?
응?
들고 있어봐.
응.
독소 빠져나갔어 방금.
독소를 다시 채우고 싶어. 넌 독이야. 포이즌. 내가 <clears throat> 오늘 선물을 한 개 준비했는데 가지고 와도 돼?
아, 여기서 보여줄까?
어, 이거 보여주게 그냥. 근사한 거니까.
샤넬이야?
더한 거라니까.
샤넬? 에르메스?
아이씨. 좀만 기다려.
뭐야?
짠.
아이씨. 저리 가봐. 여기 설치해놓고. 이거 왜 갖고 와? 이거 어디서 왔어?
어?
오빠 큰일 나. 고등학교 때는.
이쁘던데?
아,
한번 봐봐.
나도 지금 찾고 있어. 나 어디 있는지.
저기.
웃겨?
아니, 진짜. 아, 구독자 한번 보여주자.
싫어.
아, 자, 한번 보여주자.
아유, 뭐 해줄 건데 그럼?
키스 세 방.
아이씨, 벌칙을 줘.
용이 고추 십오 분간 강상.
아니 이걸 왜 까? 아, 뭐? 이건 안 돼.
보여주자.
이건 안 돼, 안 돼.
아, 진짜 보여주자, 여보. 아, 숨기지 말고. 아, 술이나 먹어야겠다.
저 땅굴 봤어, 이씨. 내가 전주를 저런 거 들고 오라고 간 줄 알아, 이씨.
알았어, 알았어. 지나가, 지나가. 어, 브라자! 어, 다음에 초등학교랑 중학교.
짜증나게 하지 마. 봐봐. 오빠랑 만나고 나서 내 흑역사가 시작된다고. 아무도 모르는 거 이거 왜 갖고 와? 말도 안 되는.
난 너의 이쁜 모습.
아, 조용히 해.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었어.
난 너의 이쁜.
조용히 하라고.
난 너의 그 이쁜 모습을 만천하에 알려주고 싶은 거야. 어릴 때부터 이렇게 이뻤다. 깡패였지만 비록 애들을 때리고 학교에 불을 지르고 그래도 학창시절엔 참 이쁜 소녀였다. 나 이런 걸 알려주고 싶은 거야. 우리 구독자들한테는. 또 우리 구독자들이 널 좋아하고 하니까.
널 더 좋아하던데. 안 섹시한데 섹시한다고 해주잖아. 아쉬워?
응, 한번 공개는 해주고 싶어.
앞으로 나에 관한 내 허락 없이 이딴 계획하면 죽여버릴 거야.
응. 응.
알았어?
네.
컨텐츠고 나발이고 죽어.
알겠습니다. 안 하는 대신에 찌찌 한번 보여주십시오.
보여줄 것 같아 내가?
예.
예?
아, 오케이.
그거 이제 끝났어 이거.
알겠어. 아, 아, 컨텐츠 실패.
영파이야.
지금 이 소리가 어린이집에 간 상황. 어제 깡패가 급하게 숨긴다고 숨겼지만 <laughs> 에휴, 넌 아직 안 된다? 이거 이런 데다 숨겨놓나?
그리고 잠시 후 모습을 드러낸 오늘의 주인공.
어, 씨, 빨리 왔지.